네, 안녕하세요. 부동산중개사무소 한결의 김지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지금 공수리, 공수리라는 곳에 나와 있어요. 공수리라는 데가 어디냐면 아산 배방 가는 쪽에 이제 공수리라는 데가 있는데, 여기가 요 대로가 지금 배방으로 빠지는 길입니다. 저쪽으로 가면은 천안이고요. 여기가 지금 바, 배방 장례식장 앞쪽에 있는 땅이거든요. 보시면 저건 지하철, 일 호선 지하철이고요. 음, 장례식장 앞에 있는 지금 땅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지금 요 옆에 보시면은 바리케이트 이렇게 담장되어 있는 요 자리 있어요. 보이시죠? 이게 지금 약 한 천사백여 평 되거든요. 천사백여 평으로 현재 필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로 되어 있고, 이게 지분으로 여러 명이 되어 있는데 현재 매도하기로 현재 협의는 다 돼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총 이게 지금 평당가는 한 백육십오만 원 정도 해서 천사백여 평을 총 매가 한 이십삼억 좀 넘게, 한 이십, 한 오억 정도? 이십오억 정도? 거기서 근데 절충은 좀 가능하실 거예요. 그 정도 보시면 되는 건물이고, 현재 보시면 이렇게 해서 바리케이트 해가지고 저 오른쪽에 바리케이트 해가지고 저 옆에 가건물, 왼쪽에 있는 가건물 거기가 경계선이에요. 이렇게 바리케이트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천사백 평 정도. 지금 이 부분은 일반 건축으로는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. 이 근처가 다 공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. 장례식장 앞이라 별다른 건물은 메리트가 없을 거고, 옆에는 텃밭이고요. 지금 봤을 때 이거를 활용을 해서 뭐 공장이라든가 이런 걸로 활용 가능하신 분들은 진입이나 이런 거는 원활하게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유념 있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